네, 안녕하세요. 음악하는 시골 아저씨예요. 아카시아 꽃이 너무 예쁘게 피죠? <laughs> 네. 네, 저 위에 하얀 것도, 산 위에, 산에 하얀 것도 전부 아카시아 꽃이에요. 산 위에도. 냇가에도 아카시아 나무들이 꽉 찼고요. 산에도 하얀 거는 다 저 위에 산에도 아카시아 꽃이에요. 아, 너 맑은 봄날이에요. 아우, 찔레꽃이 막, 찔레꽃이 너무 예쁘게 폈네요. 아우, 찔레꽃이. 아, 찔레꽃에도 이렇게 꿀벌들이 날아다니죠. 꿀 딴다고. <laughs> 네, 꿀천지네, 꿀천지. 꿀벌이 막, 네, 찔레꽃도 있고 아카시아꽃도 만발했고요. 아, 오늘 날이 좋게 막 왕성하게 댕긴다, 그죠? 확실히. 봄날이 좋아야 돼. 이렇게 따뜻하게 덥고 막 이래야지. 봐요. 오, 꿀벌천지죠. 저 그냥 이렇게 벗고 있어요. 낫이 있고. <laughs> 벌 속에서. <laughs> 머리에 뭐 가만히 있으면 안 싸요. 이렇게 벌이 많아도. 오, 확실히 소리가 다르다. 막 날이 좋고 꽃이 좋게 애들이 바쁘네. 이래 참 한 이틀만 해도 또 꽉 차겠네, 그죠? 음. 네, 날이 좋고 온도도 올라가서 꿀벌들이 막 비행을 막 아름답게 하고 있죠. 꿀벌 이모님은 돈 벌어서 좋고 <laughs> 손 흔들어 주세요. <laughs> 조금 한 달씩 이래 있다가만 좋은데 금방 왔다 가신께. 와, 꿀벌들 날아다니는 거 보세요. 얼마나 아름다운지. 와, 소리가 막 너무 아름답죠? 꿀 따는 소리예요, 꿀 따는 소리. 날이 요래 좋마 꿀도 너무 좋죠. 달고. 꽃이 이제 막 피는 데도 있고 원래는 좀 순서대로 피는 것 같아.
그러니까 늦- 늦게까지 피더라.
예. 아, 소리만 들어도 이쁘네. 네, 행복한 소리가 납니다. 요렇게 <laughs> 저 온 하늘에 벌이죠. 꿀벌이 있어야지 농사를 져요. 과일도 되고 모두가. 확실히 흐린 날보다는 소리가 다르네요.
다르지.
예, 애들도 바쁘네.
응, 바빠.
아, 네, 여기는 김천 농소남면이에요. 여기 농소남면의 꿀을 네, 딱 나 따라다닌다, 자식이. 귀에서 영영이더래. 네, 아카시아 꽃을 많이 달라붙어 있네. 아우, 온데 버리네. 온데 버리네. 네, 꽃이 좋아서. 아카시아 꽃이 예뻐져. <laughs> 네, 이렇게 맑고 아름다운 곳에서 꿀을 따요. 따갖고 현장에서 꿀을 따서 바로 저희 집에서 판매를 한답니다. 꿀 드시고 싶은 사람 연락하세요. <laughs> 일찍 안 하면 없어요. 작년에도 nen주 막 전화 오는데 미안해서 그 이모한테 전화 못 하겠더라고. 네. 오, 어마어마하죠. <laughs> 벌 속에 있어요. 벌 속에. 이렇게 막 낫이 있고. 네. 아카시아 꿀 좋아하시는 분들 연락 주세요. 안녕. 좋은 봄날이에요. 우. <laughs>